괜찮아, 울지마. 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 작가 칠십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a9 프로예요. 중국이랑 홍콩에는 이제 갤럭시 a8s로 나왔던 물건인데 국제판, 우리나라를 비롯한 국제판으로는 a9 프로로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에이 나인이 단종이 됐던데 괜찮아, 울지마? 괜찮아요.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삼성 최초로 스냅드래곤 칠백십과 인피니티 O가 들어간 거죠. 인피니티 O라는 게 뭐냐면 이 화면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거기다 카메라를 단 겁니다. 지금 제가 고민하는 게 위랑 어, 아래랑 어디를 찢어야 덜 흉하고 더 예쁘게 찍힐까? <laughs> 위가 나을 것 같아요. 아래는 스티커가 있어가지고 아래는 하면 안 예쁠 것 같아요. 별 고민을 다 하죠. 자, 그렇습니다. 자, 보도록 합시다. 갤럭시 a9 프로고 여기 이공일구라고 써있네요. 갤럭시 a9 같은 경우는 여기 이공일팔이라고 써있었는데 얘는 이공일구예요. 뭐 이천십구 년에 나온 건 사실이니까. 여기에 또 케이스가 들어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케이스 넣어주는 거 아주 좋습니다. 뭐 어딘 사만 구천 원에 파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그거랑은 질이 조금 다르기는 한데 여하튼 뭐 대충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간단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얘 모델명이 꽤 특이해요. 보통 삼성은 공으로 끝나거나 오로 끝나거나 그러는데 얘는 지 팔팔칠 엔이에요. 그만큼 이게 뭔가 벗어나 있는 파생형 모델이라는 뜻도 되겠죠. 뭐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니까요. 거기까지고 본체가 있는데, 오, 본체 위에 이런 식으로 한 겹 덮여져 있어요. 흠집이 나지 않게. 이런 아이디어는 좋습니다. 삼성 포장이 괜찮은 편이에요. 자, 기계는 이렇게 있고 색깔이 세 가지가 있어요. 중국에는 네 가지로 나왔는데 우리나라에는 세 가지로 나왔습니다. 이어폰이 있고요. 이어폰이 있는데 뭔가 좀 묘하게 생겼습니다. 끝에 유에스비 씨가 달려 있어요. 그 말인즉슨 얘는 삼성 최초는 아니고요. 삼성이 이어폰 잭이 없었던 건 꽤 있었죠. 뭐 갤럭시 폴더라든지 뭐 몇몇 종류 있었는데 바 형식으로 생긴 일반적인 메인스트림 스마트폰 중에 이어폰 잭이 빠진 거는 처음이죠. 충전기가 있고 고속 충전기입니다. 뭐 이거 볼 필요도 없어요. 오 볼트에 이 암페어 또는 구 볼트에 일 점 육칠 암페어, 그냥 항상 쓰는 삼성의 Adaptive Fast Charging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유에스비 씨 케이블이 있고요. 타입 A에서 타입 C로 가는 거 그냥 케이블입니다. 별로 특이할 것은 없어요. 여기까지 구성품의 전부입니다. 갤럭시 a9 프로 이렇게 생겼고요. a9 프로 간단한 사양을 말씀드리면 스냅드래곤 칠백십 octa-core에 육 기가 램, 팔 기가 램, 우리나라엔 육 기가 램 모델만 나오고요. 스토리지는 백이십팔 기가, 확장은 안 됩니다. 확장도 안 되고요. 배터리는 삼천사백 밀리암페어가 들어가 있어요. 어, 어, 색깔은 나쁘지 않네요. 색깔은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약간 검은색에서 짙은 녹색으로 변하는 건데 괜찮은데요? 저는 요 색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괜히 약간 발랄하려고 일부러 노력하는 이런 갤럭시 에이 나인의 색깔 같은 것보다는 그냥 약간 점잖으면서 살짝 포인트를 준, 녹색으로 살짝 포인트를 준 요 색이 저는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더 아재 취향인가? 죄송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전면이에요. 전면에 전원을 키면은 여기에 카메라가 달려있죠. 카메라가 달려있어서 이게 화면을 구멍을 뚫어서, 요즘 이런 거 되게 많죠. 뭐 하이센스가 이거를 인피니티 O가 아니라 오 인피니티라고 불러가지고 하고, 화웨이도 이게 들어간 게 몇 개 있고, 이렇게 punch hole 카메라가 들어가는 게 굉장히 유행이에요. 참고로 얘는 올레드가 아니라 엘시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lways on Display가 사실 엘시디에서 Always on Display를 못 넣을 이유는 없는데요. 전력 효율이 떨어질 뿐이지 삼성은 그냥 과감하게 뺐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황당한 결정입니다. 이름이 명색이 에이 나인인데, 그리고 삼성페이도 안 돼요. 뭐 정확히 말하자면 엠에스티가 안 되고 엔에프씨 삼성페이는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엔에프씨 삼성페이가 안 되니까 삼성페이 지원이 안 된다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리시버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전원키, 볼륨키. 이게 같은 쪽에 있어가지고 불편하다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뭐 저는 사실 뭐 크게 어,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심카드 트레이랑 여기 빅스비 버튼이 있어요. 빅스비 버튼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유에스비-C 포트, 마이크, 스피커가 있고, 뒤쪽에는 카메라가 트리플 카메라예요. 메인 카메라는 이십사 메가거든요. 메인 카메라는 에프 일 점 칠 이십사 메가, 그리고 십 메가픽셀의 두 배 좀 되는 카메라, 망원 카메라 오 메가픽셀의 심도 센서까지 있어요. 완전히 동일한 구성은 아니긴 한데 갤럭시 에이 나인이나 갤럭시 에이 세븐에서 어, 써본 쿼드나 트리플 카메라랑 큰 차이가 없지 싶어요. 센서 크기는 약간 차이가 있겠지만 에이 세븐이라면. 그래서 메인 카메라는 괜찮지만 나머지는 조금 별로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합니다. 아직 써보진 않았으니까. 엘이디 플래시가 있고 지문인식 선, 여기에 삼성 로고 정도까지. 그렇네요. 음, 어 근데 생각보다 많이 거슬리진 않는데요. 좀 써봐야 되겠지만 일단 시작을 해가지고 설정을 해봅시다. 이거 충격적인데 여기 이만큼을 잘라가는데요. 이게 카메라가 두꺼워가지고 상단바가 왜 이렇게 두껍냐 이거. 네, 설정을 완료하고 메인 런처로 들어왔어요. 아, 화면이 켜져 있을 때 여기에 이렇게 카메라가 있고, 제가 본 바에 따르면 이렇게 하면 카메라 켜진다던데 아닌가? 아닌가? 내가 잘못 봤나? 옵션이 있나? 저는 그걸 제일 처음 해보고 싶었는데 모르겠어요. 그건 나중에 보고요. 여하튼 이렇게 있고 앱을 키면은 그렇네요. 이만큼을 상단바로 가져가네요. 요만큼을 상단바로 가져가고 내비게이션 바, 여기 화면 제스처 들어가 있고요. 저번에도 몇 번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쓱쓱 해가지고 제어할 수 있는 요거 들어가 있고요. 기본 앱들에서는 화면이 이렇게 풀 화면으로 나오고 아이콘들은 여기 한 칸이 밀려가지고 여기서부터 표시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상태바 아이콘은. 그렇다면 제일 많이 궁금해하실 거는 영상이나 서드 파티 앱을 볼 때 어떻게 뜨는가니까 한번 연결을 해봅시다. 대체로 구글 앱이 이런 거를 지원을 안 하기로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하나 켜보면 대충 감이 올 거예요. 음, 여기에 이렇게 빈칸이 뜨는구나. 일단은 이렇게 여기가 기본적으로 잘려가지고 뜨네요. 잘려가지고 뜨고 전체 화면으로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 부분이 통으로 비어가지고 나오네요.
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 안철수입니다. 오늘은 삼성 갤럭시 에이 나인 이공일팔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근데 이게 기본 설정으로는 이런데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표시할 앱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유튜브 해가지고 다시 돌아가 볼까요? 그렇게 설정을 해주면은 이렇게 당기면은 어, 이렇게 꽉 찬 화면으로 그냥 <laughs> 여기가 잘려가지고 카메라 부분만 쏙 비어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 안철수입니다. 오늘은 삼성 갤럭시 오늘은 삼성 갤럭시 A 시리즈의 제일 귀에 에이 나인 카메라를 켜보려고 합니다.
반대로 돌리면 이렇게 이쪽이 뚫려있는, 뭐 오른쪽 위가 뚫려있는 게 조금 덜 거슬리긴 하겠죠. 이런 식으로 꽉 찬 화면으로 볼 수 있네요.
전면을 보면은 일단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죠. 슈퍼
근데 아까 보니까 옵션이 하나 더 있던데 여기 카메라 옆 화면 어둡게 하기는 뭘까? 이게 한국어로 돼 있는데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 이게 뭐야?
이런 정신나간 <laughs> 옵션을 만들 수가 있어. <laughs> 아, 이걸 키면은 그냥 위를 다 잘라버리네. <laughs> 야, 이게 뭐야? 아무 화면에서 다, 아, 노치 가리기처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누가, 누가 이렇게 쓰고 싶어해? 야! 뭔가 호환성 이슈를 염두에 뒀겠죠? 뭐 그냥 웃기라고 하진 않았을 테고. <laughs> 이게 뭐야? 어, 이렇게 산뜻하게. 저는 노치 가리기 옵션 같은 거는 별로 그렇게 웃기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양옆에 공간이 적으니까. 근데 얘는 카메라가 조금 내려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잘리는 부분이 엄청 넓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자르니까 노치 그만큼 가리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게, 아, 좋게 말하면 재밌고요. 나쁘게 말하면 <laughs> 어처구니가 없네. 뭐 여하튼 그래도 트리플 카메라에 이 재밌는 전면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잠깐 보자면, 아, 이거 자체 카메라 앱에서도 여기 글자가 잘리는데 원래 여기 뷰티라고 써 있어야 되는데 이게 잘리네요. 이런 자체 앱 정도는 최적화를 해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기본적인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자동에서 여기에 두 배 줌 해가지고 줌 되는 기능이 있고, 라이브 포커스 들어가가지고 이 뒤에 보케, 아웃 포커싱 먹이는 라이브 포커스 있고, 장면별 최적 촬영 해가지고 그 씬 자동 인식 해가지고 촬영하는 그것도 들어가 있고요. 우리가 궁금한 거는, 아 우리가 아니라 제가 궁금한 거는 전면 카메라인데, 전면 카메라 이렇게 쇽 넘기면은 어 방금 약간 반짝반짝 거렸는데? 반짝반짝 거리면서 전면 카메라가 켜지네요. 근데 이거 전환이 되게 느려 보이는데? 너무 깔고 있니? 아니잖아. 까는 거 끝났잖아. 후면에 있다가 전면에 넘어오면, 아, 이거 전환 느린데? 이게 에이 나인이거든요? 확실히 이게 빠르지 않아요? 이상한데? 이건 육육공이고 이건 칠십이어가지고 이게 더 느릴 이유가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아, 이제 또 괜찮네? 뭐지? 그냥 처음 부팅이라 그랬나? 모르겠어요. 여하튼. 그리고 방금 발견한 건데 기본 라이브 배경화면이 굉장히 재밌어요. 키면은 여기서 <laughs> 이렇게 쓱 하고 밀려 내려와. 전면 카메라 있는 데서. 재밌네요. 뭐 어떻게든지 단점을 장점으로 승화시키는 건 자기 피알의 기본이니까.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중국 영상 되던데 잠금화면 옵션에 있나? 나, 나 이거 해보고 싶단 말이야. 어디서 하는 거지? 한국판에는 없나? 설마. 카메라 카메라 옆 화면 어둡게 하기, 카메라 빠른 실행. 아니야, 없는데? 뭐 여하튼 이건 제가 좀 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시간을 너무 오래 끄는 것 같아가지고. 자, 그렇고요. 그 외에 있는 거는 뭐 다 말씀드렸다시피 지문인식 센서 있고, 아, 스냅드래곤 칠백십에 육 기가 램, 백이십팔 기가 스토리지니까 성능 자체는 어, 뭐 충분히 출중할 거고요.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 일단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a nine 프로라는 이름으로 나왔으니까 A 시리즈의 최상위 라인인 거잖아요. 근데 전작까지 있었던 방수방진도 없고 삼성페이도 없고, 심지어 얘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로 확장도 안 되고 이어폰 잭도 없고요. 그렇다고 뭐 스테레오 스피커가 들어갔냐 그러면 그런 것도 아니고, 단순히 칩셋으로만 보면은 삼성의 그동안의 기계들보다 분명히 가성비가 나아요. 근데 뭐 이렇게 뺀 게 많지?
<laughs> 보기는 멀쩡해 보이고 마감도 좋아요. 저는 뭐 기계로만 치면 삼성이 아니었으면은 괜찮았을 것 같은데요. 삼성 폰에 당연히 기대하는 것들이 빠져 있어가지고 저는 좀 황당하네요. micro에스디 카드 확장을 왜 뺐을까? 음, 없어요. 심만 들어가고 micro에스디 카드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원래 dual 심 기계에는 여기 심이 두 개가 들어가야 되겠지만 이게 하이브리드여가지고 micro에스디가 되면 여기 파임 모양이 조금 다르거든요. 둘 다 들어가게. 근데 얘는 micro에스디 지원이 원래 안 되게 설계가 된 물건입니다. 뭐지? 그리고 이거 얘네 두, 둘은 삼성 익스피리언스 버전이 똑같지 않나? 아, 이게 구 점 오구나. 그래가지고 제스처가 다르구나. 이 에이 나인에 들어간 거는 제스처가 되게 불편하거든요. 풀 스크린 제스처를 하면은 이 밑에 힌트가 요렇게밖에 안 떠요. 인식도 잘 안 되고 저는 이게 되게 불편했는데 구 점 오에 들어가 있는 거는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숑숑 당겨지네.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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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당겨지네. 그리고 인식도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아, 구 점 오에 들어간 게 더 좋구나. 당연한 얘기겠죠. 버전이 높으니까. 더 궁금한 거 없으시죠? 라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플러스, 네이버 티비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색깔은 별 기대를 안 하는데 오히려 색깔이 이쁘네. 자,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잔소리는 그만할게요. 다음에 또 뵐게요. 끝.